감사함과 짧은 소식을 전합니다.
들꽃이 짧은 소식을 전합니다. 지난주 추석 방학이 있었습니다. 집에서 모두들 잘 쉬고 오셨죠? 이제 시작되는 시월도 화이팅하세요. 구월 십칠일 고일이 삼 개월간의 중국 연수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고일 친구들 반가워요. 구월 십구일 고이 사회문제 통합수석에서 안효돈 시의원님과 인터뷰를 했습니다. 대산 터미널 문제, 대산 환경 문제 등 다양한 문제의 현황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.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국토 꿈지가 나왔습니다. 터벅터벅 터벅터벅.